아트시그널! 안녕하십니까. 사진전공 19학번 예술사진 전공 박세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진전공 19학번 예술사진 전공 남재현입니다.
사진과 촬영 실기고사에서 어떤 주제가 나왔어요?
수시 때는 공간이라는 주제가 나왔고 정시 때는 점선면이라는 주제가 나왔습니다.
시험을 보기 전에 시험을 이제 설명해주는 그런 장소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주제랑 이제 주의사항 그리고 여러 가지 설명해 주시는데 설명을 듣고 이제 시험을 보러 들어가게 되는 거죠. 주제는 모르고 들어가지만 이제 보통 여러 가지 주제를 준비해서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자유주제로 준비를 하게 되는데, 보통 이제 시험이 다 전체가 한 주제로 가는 게 아니라 반은 그 시험에서 나온 주제, 그리고 반은 자유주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서요. 그게 되게 거울 같은 것도 나오고요.
오브제만 이용하는 게 아니라 배경지가 되게 어지럽게 나와요. 그래서 그 배경지랑 오브제를 잘 비율을 맞추던가 조정을 해서 딱 자기가 주제를 맞춰서 촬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살짝 꿀팁인데, 이제 시험을 보고 이제 밀착이라 그래가지고 전체를 이제 작은 사진들로 여러 개를 붙여서 한 페이지에 만들어서 이제 띄워놓고 면접을 보러 들어가게 되는데, 그 한 줄마다 그런 연관성을 두고 이제 점선면이라는 주제가 있더라도 여러 줄마다 컨셉을 두고 연결이 되게.
저 같은 경우는 이 친구랑 다르게 다른 오브제를 사용하면서 약간 앵글도 다 다르게 겹치는 오브제가 있더라도 그 전에 찍었던 것과는 다르게 보이게 이렇게 촬영했어요.
자신을 합격으로 이끈 주요 요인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멘탈 관리인 것 같습니다. 저는 정시에 붙어서 보통 수시 학원 같은 거 많이 다니다 보면은 수시 때 떨어지고 나서 포기하는 애들이 좀 많아요. 거기에서 포기하지 말고,
저 같은 경우는 최대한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는 거. 그러니까 학원을 가는 시간이 있다 그래도 그 통학하는 시간이라든지 아니면 집에서 노는 시간을 최대한 줄여서 연습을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서울예술대학교 사진과 면접을 볼 때 좀 조심해야 될 점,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까?
저는 실수는 한 건 없는데 그 면접 볼 때 그 거짓말하면 교수님들이 아세요. 일단 거짓말 안 하고 자기를 포장하지 않으면은.
이제 제일 안 좋다고 생각하는 게 뭔가 줄줄 외워서 뭔가 이론적인 질문이 나올 수도 있고 포트폴리오에 대한 질문이 나올 수도 있고 촬영 실기에 대한 질문이 나올 수도 있는데, 약간 이런 것들에 대한 질문이 나올 때 너무 준비해가는 듯한 티가 안 나게 최대한 자연스럽게 약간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면접에 들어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론 같은 것들도 물론 학원에 보면 입시 책 같은 게 나오는데 그걸 달달 외워서 가지 말고 자기만의 방식으로 정리해서 이렇게 면접 보는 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서울예술대학교 왜 오고 싶냐라는 질문도 있었고, 포트폴리오에 대한 질문은 기본적으로 물어보시고 촬영 시기도 많이 물어보세요. 네, 촬영 시기가 확실히 점수가 커서 자기가 의도한 거는 의도했다, 자기 주제에 맞춰서 어떻게 찍었다라는 걸 잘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면접 때 이제 어떤 질문이 꼭 나온다 안 나온다 이렇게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뭔가 포트폴리오에 대한 질문이 안 나올 수도 있고 촬영 실기에 대한 질문이 안 나올 수도 있고, 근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 어떤 질문이 나와도 자기가 말하고 싶은 거를 이끌어낼 수 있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이론에 대한 질문이 나오는데 이 이론을 가지고 저는 포트폴리오 촬영할 때 이렇게 도움이 됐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포트폴리오에 대한 얘기를 할 기회가 많아지는 거고, 그 짧은 면접 시간 내에 최대한 자기를 어필할 수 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